자, 그러면 종목 리뷰로 바로 가볼게요. 뭐 말씀 계속 드리고 있지만 에스에너지 오늘 상한가 기록을 했는데 이 어려운 하락장에서도 상한가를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아내시는 건지, 별명이 홍또상이잖아요. 홍주원 또 상한가 잡았다 해가지고 <laughs> 그 비법 좀 알려주세요.
맞습니다. 네, 우선은 뭐 비법이라고 할 거는 없고요.
네. 네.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좀 많이 봐야 됩니다.
음.
그리고 특히 지수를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시청자분들이 제가 조금 안타까운 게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수가 떨어지고 종목들이 떨어지면요, 주식창을 안 보세요.
맞아요. 왜냐하면 보기가 싫거든요.
네. 근데 이게 정말 잘못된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런 종목들이 언제 나오냐?
음.
이거 에스에너지 제가 공략주 드렸던 날짜가 언제죠?
오월 이십사일입니다.
오월 이십사일이잖아요. 그럼 오월 이십사일 날 업종지수 차트를 보자면요. 어, 대략적으로 요때, 요때 오월 이십사일 날.
음, 네네.
지금 보이시나요? 파란 음봉?
네.
이, 코스닥이 이 퍼센트 이상 떨어졌을 때, 코스피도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을 때, 요때예요.
네. 어.
이게 무슨 의미냐? 요때거든요. 요때 그 공략주가 나왔거든요. 쌀 때 사라는 거예요. 쌀 때. 예.
아.
그러니까 <laughs> 저점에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지수 상황을 고려를 해야 돼요. 시청자분들이, 많은 분들이, 투자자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게 뭐냐면은 지수가 오를 때 그때 막 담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지수가 다시 떨어지죠. 그러니까 물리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지수 상황이 안 좋을 때 눈을 똑바로 뜨고 주식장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보통 이런 날 쉬어버려요.
네.
아유, 보기도 싫다. 아유, 안 볼란다.
<laughs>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 악순환의 반복이랄까요? 계속 이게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수가 떨어질 때는 오히려 주식장에 집중을 해야 되고, 오늘 왜 떨어졌는지 여기서 우리가 매력 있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아주 싸게 주워 담을 수 있는 종목들이 무엇이 있는지 좀 점검을 해보는 것이 첫 번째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쌀 때 사라는 거예요. 음, 쌀 때 사라는데 항상 비쌀 때 사니까 문제죠.
아, 쌀 때 사야 됐네. 네.
올라가고 나서 그때 이제 조정 들어올 때 사니까.
음.
어, 이제 좀 주워 담아볼까? 그때 사니까. 그, 그러면 안 됩니다. 그 두 번째는 뭐냐면은 트렌드를 사라는 거예요. 트렌드.
맞아요.
네, 트렌드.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어, 우리가 그 기업들이 돈을 잘 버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인지 아세요?
돈을 잘 버는 기업들?
네.
지금 트렌드 얘기하셨으니까 왠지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기업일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지금 트렌드를 정확하게 캐치하고 그 트렌드를 소비자의 니즈에 맞게 충족을 시켜주는 기업들이 돈을 잘 번다라는 겁니다.
네. 맞아요. 네.
근데 항, 항상 뒷북치는 기업들은 안 되죠. 그죠?
<laughs> 음.
시청자분들이 예를 들어가서 단편적인 예로 제가 하나를 설명드릴게요. 우리 이제 그 한참 코로나 시국 때 마스크가 엄청 품절 대란 때문에 구하기가 어려웠잖아요.
맞아요. 마스크 대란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 우리가 빨아 쓰는 마스크 나왔죠.
네.
그리고 무슨 뭐 패션 마스크 나왔죠.
맞아요.
이 기업들은 초창기에 돈을 벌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 끝날 때쯤 마스크 이제 뛰어든 사-, 기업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돈을 많이 못 벌었겠죠?
못 번 게 아니라 파산이요, 파산.
어.
예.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시장의 원리라는 거죠.
네.
트렌드는 여러분 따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뒷북을 치면 안 돼요.
음.
트렌드를 잡아야 되는데 보통 뒷북 매매를 하시죠. 예. 그러니까 철진한 거를 많이 산다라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잘못된 매매 습관이에요. 지금 시장에서 원하는 트렌드의 산업이 무엇이고 섹터가 무엇이고 테마가 무엇인지 우리가 항상 눈여겨봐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장이 떨어지더라도 봐, 보라고 하는 게 오늘 뭐 에스에너지 이런 거 보세요. 시장 하락해도 상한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아, 지금 트렌드는 진작부터 나와 있었지만 예, 단편적인 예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떨어지, 떨어질 때, 지수가 떨어질 때도 올라가는 종목들을 유심히 보세요. 그러면은 어? 이 산업들이 지금 시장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구나. 어, 조금씩 수급이 들어오고 있구나. 체크가 됩니다.
어.
그럼 거기 안에서 우리가 트렌드를 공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이나 기관 따라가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거 잘못된 겁니다.
헉, 그래요? 왜요?
그러니까 바, 많은 분들이 이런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좀 답답한 게 우리 투자자분들, 특히 대한민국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극단적이세요.
네. 조금 그런 면이 있죠.
볼린저 밴드를 배우면은 볼린저 밴드만 따라가요.
네.
네.
아.
피봇을 배우면 피봇만 따라갑니다.
아, 네네.
이격도를 배우면 이격도만 따라가요. <laughs> 그리고 외국인 매수 따라하기, 기관 매수 따라하기 배우면은 무조건 외국인만 따라하는 거예요.
아, 네. 조금 그런 성향이 있죠. 네.
그렇게 극단적으로 가면 안 되고 두루두루 봐야 된다는 거예요.
네. 어.
외국인도 잘 물리고 기관도 잘 물리고 기관도 외인도 손절 많이 칩니다.
음.
다만 외인과 기관을 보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연속 순매수가 조금 기간적으로 길고 그리고 수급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한마디로 매수 금액이 많다라는 거죠.
음. 네.
그게 장시간 동안 오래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자면은 엘엔에프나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은 외국인 기관이, 기관에서 일월, 이월부터 순매수가 쭉 들어왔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지금 쭉 올라가고 있죠.
네.
그거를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걔들이 사고 있는 산업을 보라는 겁니다. 산업. 예.
아, 그럼 이차전지 산업을 보라는 말씀이신 거죠?
얘들이 그렇죠. 예. 이차 전지를 얘들이 어, 산업을 보니까 동향을 보니까 이 얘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을 몇 개 쭉 펼쳐서 보니 어, 이차 전지 산업이 쭉 있네.
음.
그럼 이차 전지가 앞으로 시장에서 조금 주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러니까 딱 유월 돼가지고 그 실적 발표하니까 어때요? 이차 전지 쪽에 어때요? 시-, 여러분들 니켈 악재 있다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실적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얘들은 미리부터 그런 정보를 캐치를 하고 있고 개인 투자자보다 그런 정보에 대해서 빠삭하겠죠.
음.
그러니까 걔들이 사는 종목을 따라가라는 게 아니라 걔들이 사고 있는 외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산업을 봐-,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트렌드를 우리가 그런 식으로 한번 캐치를 해보면은 굉장히 그런 종목들을 수월하게 찾을 수 있겠죠.
음. 네.
산업을 먼저 찾고, 그죠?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재무 분석이라든가 재료 분석, 그리고 차트 분석 이런 것들이 이제 따라오면서 좋은 종목을 캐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시장이 좋으나 안 좋으나 항상 시장에 집중을 하고 있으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그런 것들을 안 놓치려면은 시장에서 어떤 것들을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지 미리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어.
예.
네, 산업을 미리 찾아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에스에너지 같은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캐치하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미 전략적인 내용들은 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